배우 선우은숙이 재혼한 네 살 연하 남편에 대해 언급했다. 지난 이십육 일 방송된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 이하 동치미, 에는 최근 육십사 세의 나이로 재혼한 선우은숙이 출연했다. 이날 방송에서 속풀이쇼 동치미 출연진은 선우은숙에 대해 히트라고 표현했다. 선우은숙은 최근 네 살 연하인 아나운서 유영재와 재혼했기 때문. 최홍님은 늦둥이 준비하신다면서요? 보약도 먹고 하시던데 라고 말했다. 이에 박현빈 어머니까지 아까도 혼자 돌아서서 뭔가 먹고 있더라며 힘을 보탰다. 선우은숙은 저희 언니가 늦둥이 하나 낳으면 내가 키워줄게라고 하더라. 저는 사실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해본 적이 없다. 사는 게 이런 거구나 할 정도로 잘 지내고 있다고 말했다. 선우은숙은 저는 엄마 아빠가 다 안 계신다. 그래서 아이들, 아들, 며느리에게 허락받았다. 어차피 우리는 처음이 아니다. 본인의 의사가 중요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저희 어머님은 실감을 못하셨다. 먼저 뵙고 말씀을 드려야 하나 했더니 무슨 소리야. 가문의 영광이지라고 하더라. 그 사람 말에 자신감을 얻고 우리 둘이 추진을 다 했다고 덧붙였다. 선우은숙은 남편 형제가 오남매다. 거기 기가 세더라. 동치미에서 할 이야기가 많아졌다. 저는 아무도 없다. 오남매 중에 장남이다. 시누이가 저보다 두 살 어리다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부모님께 허락받은 게 아니라 제 의사가 중요했다고 전했다.